2, 1.
장난감이 너무 많아. 금방 죽어버리지 말라고. 미리 폭탄을 깔아놓았지.
바닥 하나 셌어요. 하나 셌어. 만돌림 못 써야 돼. 뒤에 하나.
도망칠 곳은 없다.
힐 사니까 이거 안 줘도 되고. 희축, 사측.
정확히 명중시켜주지. 내 작은 친구에게 인사하라고.
힐 챙겨주고 법사. 양꾼 넘어. 법사 넘어오고.
내 차례다. 먼지로 만들어 주마. 네 차례야.
자기 자리 가요. 발 정확하게.
울린다.
하다.
열기를 느껴봐라.
안에 잠깐 들고. 자, 잡아도 돼요. 발 숨어요.
소리가 부서진다.
불 올라가. 중앙 쪽 나와요. 중앙 쪽으로.
양탄자가 지저분해졌잖아.
야, 프로토는 왜 죽어, 진짜.
폭풍의 분노.
아니, 그 캐스팅할 때 호환지 쓰면 되잖아. 저걸 끌고 나오고 있냐고, 그거를. 넘어오고.
이 애송이들은 내가 처리할게. 편한 대로 했지.
발.
폭파해주마.
유도. 빨간 바닥 가봐요. 마지막 하나.
사방을 피로 물들여주마.
바닥 가봐. 그, 뭐지? 힐 살아가지고 뭐 안 줘도 되고. 희축. 이상홍만.
널 위해 준비한 한 벌이다. 내 작은 친구에게 인사하라고.
가만히, 악사. 움직이지 마요. 양꾼. 법사 올 준비. 와요.
내 차례다. 먼지로 만들어 주마.
딜 약하다, 이거.
네 차례야.
인내랑 지능이랑 발바닥 같은 거 챙겨. 딜 약해요, 이거.
캐니까 올라가니까 끝까지 딜. 끝까지 딜. 넘어가기 넘어가.
본격적으로 시작해보자. 저승 집행표를 끊어주지.
갈 준비.
백발백중이 뭔지 보여주마. 됐나 본데. 이게 내 천직이라니까.
하이패 때 죽지 마요, 제발. 말이 올라가 있고.
저놈들 조상들도 놀랐을 거다. 백발백중이 뭔지 보여주마.
나 세포.
운동 좀 했나 본데.
블러드. 아, 미친, 진짜.
졌잖아.
유도.
끝내자, 지. 너도 도와줄게, 너 독파해주마.
지뢰 유도. 바지도 깔아놓고. 유틸에서. 하나, 둘, 셋. 마지막 지뢰.
소리가 부서진다.
자, 지뢰 유도. 매질하고. 구멍 한번 이어주고. 감옥 들어가기 전에 산사태예요. 산압이라.
또 양탄자가 지저분해졌잖아.
이거 해탈 부활해.
Back right.
가까우니까. 해탈 부활해. 들어가지 마.
땅이 울린다.
안에 차단. 차단!
사망을
차단! 고소비 차단! 아니, 왜 차단을 안 해?
또 양탄자가 지저분해졌잖아.
이거 저거, 저 역삼자 깨져야 되는데? 더 들어가서. 아, 일단 해봐.
열기를 느껴봐라.
이거 맞춰주고. 바깥쪽으로 써야 돼. 바깥쪽으로. 저 구사. 쏘레다가.
경로.
쏘레다 구사. 됐어. 초진도 그거 준비해. 거북이. 빨간 바닥. 빨간 바닥 가봐. 빨간 바닥 가봐.
널 위해 준비한 선물이다.
바닥 나와요, 그냥. 또 죽어가지고 우리 못 피하니까.
내 작은 친구에게 인사하라.
바닥 가봐. 바닥 가봐만. 빨간 바닥만. 아, 3%. 다음 거 남았냐, 이거? 끝까지 딜해봐. 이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 소작 넣어주고, 소작 넣어. 탱커 소작 넣어주고.
해주마.
나올 준비, 나올 준비, 나올 준비, 나올 준비. 나와, 나와, 나와. 네오 머리 쪽으로 와. 불 쪽으로 와. 불 옆으로 와. 불 옆으로. 불 옆으로 와. 밟을 준비. 끝까지 집중.
소리가 부서진다.
자, 불 밟아요. 발 풀고. 오케이.
같이 일할 수 있어서 즐거웠다.
아, 미친. 금방, 진짜. 개 못하네, 진짜.
다음 생에서 만나자고.
자, 막내 쪽 가자. 근데 가끔 내가 이럴 때 파티 짤 때 보면은.